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통장 삼백이십사 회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송보입니다.
정상호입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들 안녕히들 계셨습니까? 음, 잘 지내셨죠?
저요 항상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아, 오늘은 질문 들어온 내용 중에 하나를 좀 진행을 할까 합니다. 음, 오늘은 뭐 날씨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바로바로 들어가네요.
예.
그 이유인즉 시간을 조금 더 단축 한번 해보려고.
아, 맞습니다.
<laughs> 어, 아니 근데 할 얘기가 있으면 또 길게 갈 수밖에, 가도 뭐 할 얘기가 있으면 뭐 하, 해야죠.
하다 보면 또 길어지더라고요.
어, 그럴까요?
예,
<laughs> 우리의 변함없는 숙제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질문 내용 하는 것 중에 어, 조리개 수치를가 정해진 규격대로 수치를 정하는 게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렌즈를 보면은 일 점 사, 이, 이 점 팔, 사, 오 점 육, 팔, 십일, 십육, 이십이 보통 여기까지 표시가 되잖아요.
예, 예,
이거는 어떻게 해서 이거를 표시가 되는 건지, 아니면 메이커마다 자기가 보니까 다 똑같다 이거죠.
예.
똑같은데 이게 규격이냐, 규격이면 왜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냐. 그리고 노출을 할 때 뭐 한 스텝, 두 스톱 이렇게 스톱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건 뭐냐, 그거에 대한 내용이 질문이 들어온 건데요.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사진을 맨 처음에 공부할 때 가장 기본적인 어, 내용이긴 해요.
내용,
어, 우리가 흔히 F값이라는 말을 쓰죠.
예,
F값은 F, 그러니까 공식으로 따지면은 렌즈의 초점 거리를 조리개 유효 구경으로 나눈 값이 F예요. 그러니까 백 밀리미터 렌즈를 뭐 유구경 이십으로 나눈다 그러면은 오가 되겠죠.
오, 예,
그렇게 되는 그 값을 말하는 건데, 오늘 물어본 건 그걸 물어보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현재 표기되어 있는 조리개 값 있죠.
예, 예.
F 넘버. 그게 어떤 규칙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냐, 그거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정상호님 알고 계시죠?
저요. 일단은 그, 예.
우리는 그런 얘기 자주 하니까.
그 전에는, 그러니까 요거를 준비하면서 공부하기 전에는 그냥 다 아, 똑같은데 뭐 대략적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준비하면서 좀 더 명확하게 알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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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은 요 얘기가 가장 길어질 것 같으니까 두 번째로 하고요. 어, 첫 번째 이 얘기 해볼까요? 어, 스톱이라는 말, 한 스톱, 두 스톱 그런 얘기 많이 쓰죠.
예. 예, 많이 쓰죠.
어, 음, 음, 이거는 예전에 제가 이제 조리개 얘기를 할 때 한두 번 사진통장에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한 스톱, 뭐 삼분의 일 스톱, 삼분의 이 스톱 이렇게까지.
이 스톱이라는 용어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예전에는 이 조리개가 렌즈 안에 이렇게 돼 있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이제 대형 카메라들의 굉장히 큰 렌즈들이 있었잖아요.
예,
그 앞에다가 판으로 하나하나, 판이라는 거, 네모난 판 또는 원, 동그란 판 가운데다가 조리개 구멍을 뚫어요.
예, 예,
자동으로 이렇게 개폐 장치가 돼 있는 게 아니라.
예,
그래갖고 그 조리개가 만약에 열 개다. 그럼 열 장을 갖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판을 넣고 빼고 일 점 사만한 판을 넣고 빼고 또 오 점 육 조그맣게 더 일 점 사보다 더 조그맣게 뚫린 거를 렌즈를 앞에다 끼고 빼고 그거 그 팔 그거를 스톱판이라고 그랬어요.
예. 더 조그마한 것. 예.
스톱판.
저쪽에 지금 대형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제가 시선이 자꾸 저쪽으로 가게 되더라고요.
어, 대형 카메라에 <laughs> 어, 저기는 그렇게 돼 있죠.
<laughs> 예.
그거를 스톱판이라고 우리가 명명을 했었는데요. 거기서 스톱이라는 용어가 와갖고 현재 그거 쓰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렌즈를 보면은 일 대 몇몇, 그럼 또는 에프 일 점 사, F라는 용어를 쓰잖아요.
예. 예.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야, 이렇게 쓰자라고 그냥 규정을 한 거예요. 그거는 뭐 이렇게 어렵게 뭐 이게 뭘까 이렇게 고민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이렇게 쓰자. 이렇게 쓰자. 미국에서. 그렇게 해서 규정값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정상훈님이 좀 한번, 한번 할래요? 방송?
저요?
<laughs> 아, 아, 자, 렌즈를 제가 한번 찍어봤어요.
할 수 있는 만큼은. 예. 예.
아, 펜탁스 근처 우리 지금, 아, 여기 한국 카메라 박물관이거든요. 음.
음,
카메라 박물관에 펜탁스 렌즈가 있어갖고, 아, 이걸로 보여드리면 되겠다. 똑같은 거니까 찍어봤고요.
예.
음. 여기에 조리개 보면은 일 점 사, 이, 이 점 팔, 사, 오 점 육, 팔, 십일, 십육, 이십. 어, 이건 왜 이걸 찍었냐면, 어, 어, 왜요?
가지고 오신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뭔가. <laughs> 예? 이게 딱 그, 제가 이제 찾아오면, 준비해 오면서 봤던 그 수치가 딱 다 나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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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거는 십육까지밖에 없죠.
예.
어떤 거는 이십이까지 있고. 그래서 펜탁스 렌즈가 요 렌즈가 이십이까지 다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걸 찍으면은 한 방에 해결되겠다.
음, 예.
그래서 이렇게 찍었어요. 음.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정상훈님 조금만 설명을 좀 해드리세요.
일단은, 예.
음, 음.
제가 간단하게 공부해온 바로는 이제 에프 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거 같은 경우는 예, 예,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아무래도 사진 찍는 거는 빛이 들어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렇죠. 일 대 일 대 몇, 일 대 몇 이렇게 쓰니까. 어, 어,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빛이 이제 가장 최대로 개방됐을 때가 일 대일인 거고, 그로부터 이제 빛의 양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데, 이제 빛, 그 아무래도 면적이다 보니까 센서 같 센서나 뭐 필름판 같은 게 이제 면적이다 보니까 빛의 양이 두 배가 줄어들게 되면은 그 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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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음, 네네.
유효 구경이라고 해야 되나? 그 부, 예, 그 부분이 그 부분은 이제 루트 이분의 일 배로 줄어들게 돼요.
유효 규격. 조리개 유효 규격, 그냥 렌즈의 유효 규격. 음, 음,
어, 뭔가 제가 공대로 나와서 <laughs> 오래간만에 숫자를 쓰는 것 같은데 이제 루트 이분의 일 배가 돼가지고 그 이제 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루트 이분의 일을 이제 곱하게 되면은 이제 일 점 사일사 이렇게 나오고 왜 그래서 그 앞부분에 일 점 사인 거고 그거에 또 루트 이 배를 하면은 이가 되고 이에 또 루트 이 배를 곱하면은 이 점 팔이 돼서 요 지금 보시는 요 숫자들이 정확하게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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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일 점 사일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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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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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렇게, 뭐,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그, 우리 중학교 때 루트 배우잖아요. 맞나? 저는 그랬던 것 같아, 기억에.
음,
그래갖고, 루트 이제 공비 수열에서 나오는 거예요. 루트 이가 일 점 사일사잖아요.
예.
그러면 일 대 일 점 사가 되는 거고, 루트 이니까 배, 배수죠.
예.
그러니까 뭐 한 스톱 올려 그러면은 두 배 작아지고, 한 스톱 올려 한 스톱 내려.
예.
그러니까 뭐 일 점 사에서 이 가, 이에서 일 점 사 가, 또는 사에서 오 점 육 가, 오 점 육에서 사로 가. 이게 뭐냐면은 한 스텝 내려 한 스텝 올려.
음,
그 개념이랑 똑같, 그 개념이랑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또 다른 개념은 노출 배수가 두 배가 늘어나거나 두 배가 줄어드는 거나 그거랑 같은 개념이거든요.
예.
그래서 일 점 사일사 곱하기 일 점 사일사를 하면은요,
구 몇이 나오고.
얼마가 나오냐면 일 점 구구구삼구육이에요.
예.
그래서 올, 올려갖고 이가 되는 거예요.
거의 에프이라고. 예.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일 점 사일사 곱하기 아까 일 점 구구 몇이죠.
일 점 구구.
예, 이를 하면 일 점 구구구 몇을 하면 이 점 팔 몇몇몇가 나와요.
예. 이
그래서 조금 내려갖고 이 점 팔, 사, 오 점 육.
예.
일단은 궁금하신 내용은 그거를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면적에 대해서 노출이 두 배 늘어나고 두 배 줄어드는 거.
예.
그러기 때문에 루트 이의 공비 수열로 진행이 된다. 이것으로 된 거고요. 조리개 이제 또 하나 요것들도 잘 헷갈려 하시는데요. 일 점 사하고 팔까지 이렇게 있다고 보면 일 점 사의 조리개 구멍, 그냥 쉽게 얘기해서 빛이 통과할 수 있는 조리개 구멍은 일 점 사가 팔보다 커요.
예.
일 점 사보다 이가 작고 이보다 이 점 팔이 더 작고 이 점 팔보다 사보다 지금 그림으로 보시듯이 더 작고 오 점 육, 팔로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빛이 들어가는 양은 면적은 더 줄어드는 거예요.
예. 예. 줄어. 예.
근데 이거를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반대로 어, 숫자가 커지니까 구멍도 커지는 거 아니야?
예.
어, 이렇게 하는 건데 어쨌거나 그 조리개 넘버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공비 수열로 해갖고 일정한 규칙에 의해서 숫자가 표시되는 거고요. 이거를 자주 이렇게 쓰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외워지게 되세요.
익숙해지죠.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처음에 하시는 분들 위해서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거고요. 기존에 알고 계신 분들은 그냥 아, 이거 아는 건데 그, 그냥 <laughs> 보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알고 한 번 더 이제 되새겨 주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한 번 더 보시면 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는 일 점 사팔 어느 게 빛이 더 많이 들어갈까? 일 점 사. 숫자가 적을수록 빛이 통과할 수 있는 면적은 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걸 알고 있어도 자꾸 헷갈리더라고요.
음.
이게 사람들이 얘기할 때 F 값을 뭐 F 값이 큰 거를 뭐 추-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수치상으로는 실질적으로는 F가 낮은 게 밝은 렌즈잖아요.
아, 그러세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근데 이제 F 값이 뭐 뭐 높은 걸 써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막 하다 보면은 간혹 간혹 가다가 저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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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우리 이제 얼굴 좀 보여드려야죠. 어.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봤던 건 원이었잖아요.
예.
그거는 이제 가상의 이제 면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 극단적으로 그림을 그려드린 거고, 우리 렌즈에는 조리개가 있죠.
조리개 날이.
어, 조리개가 있고 조리개 날이 어떤 거는 육각이고 어떤 거는 오각이고 어떤 거는 구매라고 해서 거의 원형을 이루기도 하죠.
예.
그게 과연 그리고 메이커마다 조금씩 또 틀릴 거고요.
예.
같은 메이커에서도 렌즈마다 또 조리개 모양이 또 조금씩 틀리겠죠. 백 퍼센트 원을 나타내진 않겠죠.
예.
그러면은 그 일 점 사나 이나 이 점 팔이 정말 계산된 만큼의 기계인데 정확할까? 라는 생각을 저도, 저는 초창기에 많이 해봤거든요.
예.
음.
조금의 오차가 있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어, 그래서 테스트 장비에 물려보면 조금씩의 오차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그 고려해서 그냥, 아, 괜찮을 거야. 그런 거를 때문에 너무 신경을 쓸 필요는 없고 그냥 고려해서 사용을 하면 되고, 영화 쪽에서는 또 좀 얘기가 달라지죠. 음, 그래서 뭐 T값?
예.
F값이 아니라 T값? 뭐 이런 얘기들도, 네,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는데 그건 이제 우리 영역이 아니니까 굳이 그, 그 얘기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예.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리개 얘기가 나왔으니까 또 하나를, 음, 이야기하다 보면은 조리개는 이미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죠.
예.
음, 뭐 심도도 조절을 해갖고 이제 이미지를 흐리게 할 거냐, 뒷배경을 흐리게 할 거냐, 아니면 팬 포커스를 할 거냐.
아무래도 조리개로 해줄 수가 있는 거.
그 다음에 해상력도 사실은 조리개에 의해서 좌우되거든요.
음,
중심 해상력, 주변 해상력도 조리개를 어느 정도 조여감으로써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주변부 광량 부족 있죠.
예.
그것도 어느 정도 조리개를 조여감으로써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해결할 수.
우리가 이런 렌즈, 이런 얘기들은 정상훈님하고 나랑 방송하면서도 렌즈에 관한 얘기들 할 때 좀 많이 꽤나 했던 얘기죠, 자세하게.
예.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항상 말씀해 주셨던 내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라이카 전 시간에 우리 라이카 엘마 얘기했었잖아요.
예.
음. 엘마 얘기했었는데 엘마 렌즈가 밝기가 대체적으로 이 점 팔이었잖아요.
이 점 팔, 삼 점 오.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렌즈가 밝은 게 성능이 꼭 좋느냐라고 많이들 생각하잖아요. 이 얘기도 많이 했던 얘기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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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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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전에, 그 전에 또 또 또 얘기가 나왔었던 것 같아요.
꼭 그렇지만은 않다.
음,
그런 얘기들, 오늘 어차피 조리개 얘기 나와서 그런 얘기들을 한 번 더 해드리고, 해드리고 갑니다.
예.
<laughs> 이렇게 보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자, 정리하죠. 아까 그 질문하신 내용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일 점 사, 이, 이 점 팔, 사, 오 점 육 이 표기가 어떻게 돼서 나오는 거냐? 그거는 이제 조금 전에 설명해 주신 대로 그렇고, 스톱판.
예, 대형 카메라.
그 한 스톱, 두 스톱을 했을 때 그 스톱이라는 용어는 어디서 나온 거냐? 제가 아까 설명해 드린 대로 스톱판에서 유래된 용어다. 그 다음에 F로 표시하는 거 그 기준은 뭐였냐면은 어, 아마 육십 년대쯤 되지 않았을까 봐요.
음,
육십 년대인가? 아, 저도 그 문헌을 저, 좀 찾아봐야 되는데 육십 년도쯤에 미국에서 그렇게 표시를 하자고 하고 자고 약속을 했던 거예요. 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제가. 어, 맞을 거예요.
이렇게 알고 나면은 생각보다 간단한데 <laughs> 처음을 보면은 어 이거 왜 다 그렇지?
음. <laughs> 어, 아, 헷갈려요. 어, 헷갈려요.
왜 약간
근데 이제 조리개도 계속 쓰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익숙해져 지실 거예요. 음.
음,
질문하신 분 이거 방송 보고 계실 텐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짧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다 말씀해 주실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크게 예, 문-
<laughs> 어, 어, 그러네요. 어, 음, 그렇게 하고 예전에 또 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반복한 것도 없잖아 있고요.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사진 생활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송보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